자, 안녕하세요. 백시입니다. 자, 오늘은 실험을 할 건데 이게 어떤 실험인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다들 알고 있는 사실인데요. 탐사선 개조. 이게 이제 항해시, 그러니까 해상에서의 경험치 10% 효과가 있다. 그리고 이제 뭐 발견, 인양 등의 다양한 혜택을 받는다. 이렇게 돼 있는데, 인양시에 혜택을 많이 받는다 라는 게 이제 정설이죠. 그럼 얼마나 많이 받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배 한 척 준비했습니다. 요 배 같은 경우에는 선실 max 찍고 그 다음 올맥 찍은 탐사선 개조 찍힌 오로지 침몰선을 위한 계급봄이고요. 개조 극종 봄캐치. 그리고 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선원이 많은 게 침몰선은 장땡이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댕댕솔입니다. 선원 405, 현재 존재하는 모든 선박 중에 가장 선원이 많이 들어가는 선박입니다. 이 두 개로 제가 침몰선을 할 건데요. 또 침몰선 난이도가 너무 낮으면은 또 보면서 아니 저게 맞나? 싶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침몰선도 구성으로 준비했습니다. 와우! 그럼 지금부터 한번 열심히 여기서 인양을 해볼 건데요. 침몰선 헌터의 효과로 지금 정확한 위치가 보이는데 좀 살짝 위치가 좀 갈렸네요. 조금만 위치를 좀 잡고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정확한 위치인 듯 합니다. 자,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탐개 선박보다 우리 댕댕솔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침몰선은 선원이 많은 게 장땡이다라는 게 정설 of 정설인데요. 과연 탐개 계급봄과 우리 선원 405짜리 댕댕솔 중에 누가 더 높은 수치를 발휘할지 상당히 저도 궁금합니다. 한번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링. 어? 잠깐만. 위치가 여기가 아닌갑네. 좀 위인 것 같은데. 걸렸다. 자, 여기입니다. 자, 일단은 배가 손상됐습니다. 괜찮아요. 원래 인양할 때 배가 손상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항상 자재를 챙겨와야겠죠?
자, 손상이 많이 됩니다. 원래 이런 거예요. 자, 일단 6% 올라오기 시작했고요. 확실히 구성은 다르네요. 예. 자, 6%에서 14가 되려면은 8%가 오른 거죠? 자제가 없으면 자제력을 잃는다. 안 본 사이에 이상한 것만 배워오셨네. 자, 일단 이 정도 퍼센티지가 오른다라는 걸 알 수 있겠는데요. 어쩌면 위치가 달라서일 수도 있는데, 한번, 자, 우리 극범위로 한번 바꿔볼게요. 짜잔, 극범위입니다. 자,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발견됐습니다. 이제부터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과연 몇 퍼센트씩 차오를지 상당히 기대되네요. 7%. 자, 7% 차올랐습니다. 자, 13%. 자, 6% 올랐죠? 자, 갑자기 24%. 친구야? 자, 11%가 올랐습니다. 돌연 갑자기 35%? 11%가 올랐습니다. 야, 이거 체감이 나는데요? 진짜 체감이 나는데? 체감이 좀 확연한데? 자, 42%. 자, 이번에는 얼마 안 올랐어요. 7% 올랐죠? 52%, 10% 올랐네요. 자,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.
자, 한번 봅시다. 자, 이거 선원 405짜리입니다. 자, 9%. 아. 자, 18%. 또 9% 올랐네요. 한 11% 한번 올라와 보지. 자, 13% 올랐습니다. 아니네? 아, 아니구나. 8% 올랐네요. 한번 10% 올려보지. 10% 한 번만 올려보자. 한 번만 올려보자. 한 번만 올려보자. 10% 한 번만 올려보자. 자가지 친구야. 야, 죽어도 안 뜨네요. 죽어도 안 뜨네요. 예. 그러면은 다시 한번 이걸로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. 자, 탐개 계급범입니다. 7%. 오호. 오호. 자, 7%, 또 7%네요. 뭐, 확연하게 오르진 않네, 지금. 자, 10% 한번 나오자. 자, 말씀드린 순간 9% 올랐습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확연하게 보이네요. 예.
자, 일단은 위치가 달라지면은 퍼센티지도 달라집니다. 정확한 위치를 맞출수록 퍼센티지가 빨리 올라가요. 자, 일단 여기서 잡으면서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러면 이제 궁금증이 있을 겁니다. 오우야, 18% 뭐야. 자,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 계세요. 한양님, 아니 뒤에 있는 댕댕솔이나 앞에 있는 개국범이나 비슷하게, 와, 뭐야 이거. 비슷하게 오르는데, 아니 뭐가 좋다는 건지 전혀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걸 보시면 돼요. 자, 개개솔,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현재 보시면은 선원이 405대예요. 현재 지금 타고 있는 선박의 4배입니다, 거의. 아, 뭐 3배네, 3배. 얘도 148은 되니까 3배가 됩니다. 그리고 인양 같은 경우에는 선박에 타고 있는 선원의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효과가 극대화된다라는 거 알아두셔야 되는데요. 근데 여기서 지금 현재 중요한 거는 보시다시피 탐사선 개조 하나만으로 이렇게 높은 수치의 퍼센티지를 올릴 수 있다라는 점. 이게 상당히 높게 올라가는 거거든요. 지금 확연하게 느껴질 정도로 높게 올라가는 거예요. 예. 제가 침몰선을 뭐 적게 해본 것도 아니에요. 제가 침몰선 그래도 100번 인양을 해서 침몰선 헌터 칭호를 딴 초보 침몰선 항해사긴 한데, 이제 좀 초보 침몰선 항해사긴 한데, 그래도 제가 적게 건져낸 건 아니란 말이죠. 뭐 매병이라던가 이런 것도 많이 띄웠고. 근데 진짜 탐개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좋은 고성능을 낼 수 있다라는 게 정말 신기하네요. 예. 저도 탐개가 그냥 인양에 좋다라는 것, 그리고 모험에 좋다라는 것, 이렇게 그냥 알고만 있었는데, 이런 식으로 직접 해보니까, 체험을 해보니까 좀 남다르네요. 예. 지금까지 탐개 선박을 타도 인양을 해본 적은 몇 번 없거든요. 근데 이제 워낙 별수가 낮은 것들을 인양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냥, 아, 그냥 쉬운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가 않네요. 예. 확실히 탐개 예보 달려있는 선박이면은 침몰선의 짜세다 할 수 있겠습니다. 예보 같은 경우에는 패치 이후에 안정적으로 침몰선 예항이 가능해진다. 패치 이후에 침몰선을 달고 있으면은 침몰선이 안 끊긴대요. 달려도 달려도 안 끊긴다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자, 이렇게 한번 알아봤는데, 자, 침몰선 알아본 김에 침몰선 내부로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 파밍하는 건지도 알려드릴게요. 뭐 이거 궁금하신 분은 계속 보시면 되고요. 궁금하지 않으신 분은 여기까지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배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준비를 좀 해야 되는데요. 무기를 장착하세요. 별 수가 높을수록 위험한 침몰선입니다. 그만큼 보상도 좋다라는 거. 자, 명인 수복도구 15개. 좋아요. 자, 대상인의 축제술. 자, 손찌. 아와이오. 아와이오. 대상인의 총. 자, 이 상태에서 그냥 나가셔도 됩니다. 자, 나가도 돼요. 침몰선 내부 조사가 종료되면 나가도 됩니다. 저걸 잡고 나와도 되고요. 안 잡고 나와도 되는데 저 친구들이 먼저 선방 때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주의하시고요. 그 다음에 자기 방어가 어느 정도 되는 상태에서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마침 또 이제 아와이오라는 교역품이 나왔으니 이제 일발 개그 하나 하겠습니다. 누가 저한테 질문을 했는데 이제 그 질문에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너무 못 알아듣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런 말을 했어요. 아!